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세상에 내려보내신 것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라고 우리를 만드셨지만 우리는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더 사랑하고 불타버릴 것들을 더 사랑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심에 하나님 구원받을 자가 없어 다시금 우리를 더디 더디 하시면서 응하는 그날까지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에 에베소 교회 처음 사랑을 회복하자. 아멘. 이 말씀은 성경 66권을 다 아는 자들에게, 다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테스트를 하고 계시다. 아멘. 테스트를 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합격이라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 지방에 있는 항구 도시로서 교통의 요충지이며 복음의 활동이 열심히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의 복음은 물질이 많이 있는 곳에 전도도 더 잘 되고 또 교회도 빨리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물질이 없는 요즘의 목사나 교회들은 복음을 전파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지금 우리들에게 또 심령 성전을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 속에 하나님이 잘못된 것을 책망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아니고 저 사람만 기야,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지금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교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모습이 있는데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모습으로 나타나셨다. 아멘.
네.
일곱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완전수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불완전한 여섯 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마귀 사탄도 여섯 수 이상을 하지만은 일곱 수는 절대로 침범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멘.
마귀 사단이가 강하게 여러분들에게 역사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 더 강하다. 아멘.
아멘.
일곱 수를 누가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아멘.
에베소 교회는 행위가 굉장히 좋았어요. 오늘날 교회마다 봉사하며 또 아름다운 행위를 하며 수고하고 인내하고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하고 거짓된 것을 드러내며 게으르지 않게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교회이다. 아멘. 그리고 또 교회이면서 우리도 맹목적으로 열심으로 교회를 다니는 일로 생각하면서 내 신앙이 내 믿음이 최고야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있지만은, 참고 기다리고 있지만은, 어려움도 잘 이겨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주님 오시는 그 날을 준비하지도 못하고 있다. 그것을 말해 주시는 거예요. 봉사하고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하면 무엇합니까? 아무리 모범적인 교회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말씀하시면은 신앙생활 아무리 잘한 교회라 할지라도 X예요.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이것을 극복할 수가 있을까? 처음 사랑을 왜 버렸을까? 어떻게 해야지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까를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잘 깨달음의 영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신앙과 믿음은 기다림의 연속이다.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또 인내하기 위하여서 달아보고 때려보고 바람으로 쳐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과정에서도 광야 생활 40년, 마가의 다락방에 열흘, 또 애굽에서 430년, 바벨론에서 70년, 하나님이 예정하신 기간이 있다. 아멘.
아멘.
그렇듯이 교회도 또 우리 가정도 나 자신도 하나님께서 기다려야지 되는 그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 조금 안 이루어져도 계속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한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계속 그것을 따라서 우리는 연습하고 또 또 연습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될 수 있다.
아멘.
그래서 인내하고 오래 참음에 신앙생활을 잘 하는 자들은 천국의 시민권을 주리라.
아멘.
우리나라의 시민권을 받으려고 외국 사람들이 얼마나 공부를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시험 보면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그래도 우리나라 국적의 그 시민권을 얻으려고 무던히 노력해요. 또 우리나라 사람은 미국에 가서 시민권을 얻으려고 무던히 공부하고 무던히 시험 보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이 나라 땅에서도 국적의 시민을 얻기가 힘든데 하나님 나라의 그 시민권은 얼마나 얻기가 힘들겠습니까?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 인내할 수 있어요. 기다릴 수 있어요.
아멘.
시작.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 그러면은 아니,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그랬을 때에 처음 사랑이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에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 무던히 사랑하고 의지를 하면서 누릴 것 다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마귀, 옛뱀, 사단이가 와서 너도 선악과를 먹으면은 하나님과 같이 동등해질 수 있어. 그러면서 꼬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꼬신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꼬시는 인간들이 있습니까? 나를 망하게 하기 위하여서 사탕 발림으로 와서 꼬시는 자들이 있어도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직 나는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우리 교회 밖에는 나는 몰라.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자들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두려워요, 두렵지 않아요.
그래요. 우리 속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 속에 강하고 담대함이 없기 때문에 벌벌 떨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눈을 똑바로 뜨고 독수리 눈을 해가지고 그 속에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꿰뚫어보는 눈으로 이겨야 돼요.
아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세상 밖에서 좋은 것을 찾아 헤매는 자들, 꼬심에 넘어가서 죄를 짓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간들, 하나님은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군가가 지금 지옥길을 가고 있는 자, 하나님 앞에 인도하면은 그 사람은 1000명보다도 귀한 사람이다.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자다. 시작. 나는 천하보다 귀한 자다.
나는 천하보다 귀한 자다.
아멘. 불구덩이에 들어갈 인간들은 수에 칠 가치도 없다 그랬어요. 아무리 많은 인간들이 있다고 해도 수에 칠 가치가 없다면 무슨 소용입니까? 나는 수에 칠 가치가 있다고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함부로 나를 막 대하면 안 돼요. 거울을 보면서 자기 이름을 대면서 너는 정말 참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고 그러면서, 야, 얼굴도 옛날보다 참 편안해졌다. 너는 참 아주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을 사람이야. 그러면서 자기가 거울을 보면서 자기를 칭찬해요. 그러면은 이 뇌가 듣고 너가 그렇게 너를 만들어 줄게. 그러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요.
네. 그래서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모든 것이 주님의 보혈의 피로 싹 씻어서 나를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옛날에는 너무나 억울한 일이 많아서 슬퍼서 그렇게 울었지만은 이제는 감사의 눈물이 줄줄줄 나요. 기도하면서 감사의 눈물이 그렇게 뜨거운 눈물이 흘릴 때 너무나 마음이 후련해요.
여러분들도 감사의 눈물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난 과거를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못 만났다라면 나는 세상에 손가락질 당하고 부끄러움 당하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데 내가 어떻게 다 하나님을 만났을까?
아멘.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감사의 눈물을 흘리시는 자는 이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사랑도 식어지고 믿음도 식어지지만은 오메가의 말씀을 통하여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깨어 있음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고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사랑해요. 말씀을 사랑해요. 내가 다니는 교회를 사랑해요. 그렇게 사랑한다는 고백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 니골라당과 같은 자들이 있어요. 어디든지 있어요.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은 싫어하시거든요. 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2계명 다른 우상을 만들어서 거기에 절하지도 말라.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것을 지금 하면서도 죄인지도 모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오직 예수.
아멘.
저기 우리 십자가 옆에다가 오직 예수라고 써놨죠. 우리는 오직 예수만이 구원이 있지.
아멘.
다른 데도 구원이 있다고 그렇게 우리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도 오직 예수, 내 마음속에서 날마다 오직 예수가, 의의 예수가 나를 이끌어 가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시면은 의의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내가 오늘 책망을 받았지만 나는 기뻐 슬프지 않아 회복할 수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곱 수의 말씀으로 무장된 일곱 목자와 같이 일곱 여덟 군왕과 같이 하나님께서 분봉왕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정말 그 모든 계획하심을 알 수 있는 비밀을, 만나와 같은 비밀을 우리들에게, 가나안을 가는 그 자들에게 만나를 먹여주신 것과 같이 우리도 주님의 그 계신 곳을 가기 위하여서 만나와 같은 비밀의 말씀을 먹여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아멘.
우리는 그 말씀을 통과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므두셀라와 같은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부터 옳은 행실의 세마포를 입을 자격을 갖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백성이라도 흰옷을 준비하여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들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맞이한 종들이 다시 회복받은 자들인데 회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이사야 50장 4절로 5절에서는 하나님이 학자의 혀를 허락하여 주시고 학자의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내세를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아멘.
힘들고 어려운 일로 아무리 흔들어도 감람나무 가장 꼭대기에 사옥에 붙음과 같이 절대로 말씀에서 떨어져 나가는 자, 시험 들어 떨어져 나가는 자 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기다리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자는 오늘 낙원에 있는 실과를 먹게 하여 주리라.
아멘.
낙원이라는 것이 무궁천국에 있는 말씀인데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와 강좌우에 12가지 과실나무가 있어서 달마다 과실을 맺은 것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파라다이스 유토피아 같이 주님이 죄도 없는 그곳에서 정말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성삼위일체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과실을, 어떤 과실을 먹여줄지는 모르지만은 12가지 과실을 맺는 곳이에요. 그 과실을 먹으면서 생명수를 먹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날이 우리에게 길이 열려 있다. 그 길을 우리는 가고 있다 생각하시고 감사할 수 있는 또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여호와 하나님, 너희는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리라 약속하신 것 같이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육적으로 충만한 만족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